How are you? No, I'm not 하와. I'm Adam. 자, 박자를 잘 <laughs> 못 맞추시는 분들이 있어요. 특히 메트로놈을 키면은 잘 안 맞는다 고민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거는 뭐 전공하는 사람들도 가끔 그래요. 전공하는 학생들이 메트로놈을 굉장히 불편해하는. 우선은 아마추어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메트로놈을 맞추거나 아니면 박자가 안 맞아서 고민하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연습을 얼마나 했나? 메트로놈 켜놓고 한 10분 이상 메트로놈 켜놓고 스케일부터 아니면 뭐 4분음표부터 도, 똑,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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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 딱 안 맞더라도 10분 이상 이렇게 그냥 박자 맞추는 것만 연습을 해 보셨나요? 아, 했는데 안 돼. 그래요. 맞아요. 희한한 경우가 많아요. 판사, 검사, 뭐 의사 선생님들 이런 분들은 거의 뭐 전교 1등이죠. 항상 엄청 똑똑하신 분들인데 박자는커녕 숫자를 못 읽어요. 악기만 잡으면, 첼로 앞에만 서면 왜 난 작아지는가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냥 무한대로 작아져요. 선생님 앞에만 서면 왜 난 작아지는가 막 이러신 분들이 있어요. 거기 미 손가락 번호 뭐죠? 3번이요. 정말? 2번이잖아요. 판사님 숫자 못 읽어요? 죽을라 그런다. <laughs> 전교 막 전국에서 1, 2등을 다투시던 분들이 숫자를 못 읽는다. 자, 1번 손가락으로 짚으세요. 그러면 2번 손가락으로 짚고 있어. 숫자 몰라요? 1, 2, 1번 손가락이 뭐죠? 생각해. 1인데. 그래요. 박자를, 특히 음악을 멀게, 새롭게, 특별하게 생각을 하면 안 돼요. 박자만 얘기할게요. 박치는 세상에 없어요. 걸어다니는 사람, 걸어다닐 수 있다. 박치가 없다. 뭐 극소수가 있다? 아니야. 없어, 없어. 어릴 때 이거 되죠? 조개 껍질 묶어. 이것도 안 되는 사람 있나? 안 되는 사람 저한테 저기 연락 주세요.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되는 사람, 저기 안 되는 사람 있어요 혹시? 머리, 어깨, 머리 부점 있고 어깨 4, 8분음표, 무릎 8분음표, 발 4분음표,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두 박자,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이거 되잖아요. 안 되는 사람이 없어요. 더 가면은 I am ground 자기소개하기, 첼로 넷, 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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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첼로 셋, 첼로, 아니, 이거 하고 첼로, 첼로, 첼로 이거 되잖아. 이 어려운 박자와 쉼표와 아우프탁을 다 되는데, 근데 이해가 돼요. 저는 충분히 이해가 돼요. 제가 동작을 뭐 발레 쪽에 이렇게 아름다운 동작, 운동이다. 제가 발레리나를 가리킨 적이 있어요. 초엘리트 코스를 밟았어요. 예중, 예고, 좋은 대학, 유학까지 갔다 온 엄청난 훌륭한 발레리나인데 박자를 못 맞춰요. 클래식 음악에 오케스트라 음식에 라라라리라라라 라라 이렇게 쓰세요. 그리고 여기 동작을 해봐. 내가 발레를 가리켜 발레리나한테 라라 손 이렇게 쓰세요. 그러면 돼. 라라 활 잡아보세요. 라라 라라 막 이렇게 돼요. 마음에 벽이 있다. 첼로는 나와 다르다. 내 삶과 다르다. 박자는 내 인생과 다르다. 그래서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은 다르니까 다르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쓰던, 내가 살던, 내가 움직이던 동작을 하면 안 된다. 안 하려고 해요. 발레리나가 이렇게 아름답게 움직이는데 활을 잡고 그렇게 움직이지 않으려 해. 일부러. 마음을 닫는 거죠. 머리, 어깨, 무릎, 발, 되는데, 뭐, 느리게? 머리, 어깨, 무릎 다 된단 말이야. 아, 박자기를 켜놓으면, 박자기는 그거 저거예요. 박자기를 또, 그러니까 특별하게 생각하면 안 되니까 박자기를 박자기로 생각을 하면 안 돼. 이 래퍼들, 가수들, 래퍼들 노래하기 전에 뭐라고 하죠? 비트 주세요 하잖아요. 비트 주세요. 비트야, 비트. 똑딱 똑딱 쿵착 쿵착. 이걸 띡띡띡띡 하니까 띡띡띡띡 띡띡띡띡띡 이러니까 띡띡을 쿵짝 짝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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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야 돼요. 자, 원인은 대충 아시겠죠? 왜 그러는지. 내가 하던 대로, 내가 살던 대로 하면 돼요. 악기는 전혀 특별하지 않아요. 음악이 특별한 거지. 로스트로포비치 선생님, 요요마 선생님, 미샤 마이클 선생님, 우리나라 훌륭한 교수님들 첼리스트가 아니라고 봐요. 저는 첼리스트였으면은 그렇게 훌륭한 평가, 훌륭한 존경을 못 받죠. 음악가다, 예술가다. 그 사람들을 예술로, 그 분들을 예술가, 음악가로 봐야지. 첼로 하니까 첼리스트다? 너무 좁잖아. 더 위대한 마에스트로인데, 마이스터인데, 첼로는 쉬워요. 예전에 바이올린, 오늘 또 말이 많죠. 또 신났어.
바이올린 플레이어라는 영화가 있어요. 바이올린 플레이어. 2000년대 지나서 나온 바이올린 플레이어는 미성년자 관람 불가예요. 꼭 봐야 되겠다. 1990년도에 나온 바이올린 플레이어라는 영화가 있는데 거기서 이런 장면이 나와요. 어마어마하게 위대한 바이올리니스트에 대한 어떤 고뇌와 연주 이런 거를, 고통? 이런 거를 표현한 영화인데 기자가 와서 물어봐요. 당신은 왜 바이올린을 선택했습니까? 왜 바이올린을 합니까? 했더니 뭐 뻔한 기대감이 있었겠죠. 뭐 바이올린의 아름다움과 뭐 훌륭함과 뭐 음역의 화려함과. 이 바이올린 플레이어 주인공이 뭐라고 했냐? 들고 다니기 편해서요. 음악가인 거야. 바이올린을 하는 게 아니야. 음악을 하는데 악기가 좀 작으니까는 이게 난 편하네. 그리고 바이올린을 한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거기 보면 저런 것도 나와요. 바이올린 플레이어인데, 바이올린 연주자인데 피아노 레슨을 해요. 이렇게 아름답게 여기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흐름을 만들고 배우는 학생도 대단하고 가르치는 선생님도 그게 음악가니까. 이거 손가락 4개, 요거 활 72cm인데 요거 활털만 쓰는 소리 나는 부분만 따지면 딱 60cm 나와요. 60cm 나와요. 1m도 안 되는 거 거의 반 미터밖에 안 되는 거 왔다 갔다 줄도 4개밖에 안 되고 손가락 4개 쓰고 왔다 갔다밖에 없잖아. 뭐 공중에다 활을 던질 거야. 뭐 드러머처럼 뭐 돌리면서 뭘 할 거야. 활을 돌리면서 할 거야. 아무것도 아니야. 박자 걸으면 돼. 빨리 걷고 얘기했죠. 안단테 알레그로 뭐 빠르게 느리게 뭐 아주 느리게 뭐 아주 빠르게가 걷는 속도예요. 느리 안단테는 그냥 편하게 걷는 속도. 알레그로 좀 빨리 걷는 속도. 걷는데 빨리 갔다 느리게 갔다 빨리 갔다 느리게 갔다 이런 사람 없죠. 머리 어깨 무릎 발 조개 껍질 묶어. 근데 이런 사람들 잘 하다가 옆에 내가 좋아하는 아이 이성 친구가 앉았어. 그러면은 조개 막 저기 친구들이랑 막 이러고 놀다가 갑자기 자리가 바뀌어서 내가 좋아하는 친구가 옆에 앉잖아. 그러면 조개 껍질 이게 못 대고 막 이래. 이래. 그게 마음의 문제인 거야. 마음의 박자를 아기 때부터 하잖아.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하는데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첼로 네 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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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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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된단 말이에요. 느리게 할까? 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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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할까? 첼로 첼로 첼로. 이게 박자예요. 근데 발레리나가 이게 그러니까 <laughs> 클래식 그 훌륭한 음악의 아름다운 동작을 하던 사람이 이 동작을 못한다. 꽤 오래 걸렸어요. 꽤 오래. 근데 결국은 이제 스스로 선생님의 역할은 학생을 잘하게 하는 역할이 아니에요. 선생님들은 학생을 잘하게 할 수 없어요. 학생들이 스스로 잘하려고 노력하고 스스로 잘해지는 거야. 선생의 역할은 그 시기를 좀 땡겨주는 것뿐이다. 25살 때 잘할 건지, 21살 때 잘할 건지, 19살 때 잘할 건지. 나이 50대고 계속 첼로 하면은 다 잘해요. 60대고 하면은 못하는 사람이 어딨어. 다 잘해요. 세월을 그만큼 투자를 하고 말 그대로 음악으로 살았으니까 잘할 수밖에 없단 말이죠. 근데 그걸 13살에 잘할 건지 15살에 잘할 건지, 이 시기가 문제인 거지. 자, 해결, 해결, 해결. 활이 박자가 안 맞는 사람 있어요? 근데 약간 활보다는 왼손이 문제야. 왼손이. 얘는 리듬이 나올 수 있어. 아, 저거 해보고 저거 꼭 해봐야 되고. 똑, 딱, 똑, 딱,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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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 할머니, 세 개. 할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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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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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버지, 엄마, 아버지, 엄마, 할머니, 다섯 개. 엄마, 할머니, 얼마, 할머니, 얼마, 엄마, 엄마, 할아버지, 엄마, 할아버지, 엄마, 할아버지, 여섯 개. 저는 처음에 이걸 들었을 때, 유치해 했는데, 학생들한테 필요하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머니, 할머니, 엄마, 엄마, 나, 나. 엄마, 할머니, 얼마, 엄마, 할머니, 아빠, 할아버지, 아빠, 할아버지. 6 있다는 표까지. 더 될 수도 있겠죠. 할머니, 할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 7여는 표. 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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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이게 안 돼? 그러면 저기 연락 주세요. 제가 위로는 해드릴게. 같이 위로해 줄 수는 있잖아. 그죠? 왼손이 문제인 경우가 있어요. 얘는 좀 리듬이 나올 수 있어요. 얘는 왔다 갔다 해요. 쿵, 짝, 쿵, 짝, 쿵, 짝, 쿵. 특히 뛸 때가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뭐가 이상해. 뛸 때도 리듬 짝짝, 쿵, 짝, 짝, 쿵, 짝, 짝, 쿵, 짝, 짝, 쿵, 짝, 짝. 뛰는 박자가 안 되는 경우 있고 짝이 안 되는 경우가 더 있어요. 짝이 쿵, 짝, 쿵, 짝. 업이 있어야 돼. 쿵, 짝, 쿵, 짝. 근데 쿵, 짝, 쿵, 짝, 쿵, 짝, 쿵, 짝. 그 리듬 가져와야 된다 그랬죠? 메트로놈이 똑딱 똑딱 하면 똑딱 똑딱이 아니라 똑딱 똑딱 쿵짝 쿵짝 쿵짜작 쿵짝 머리 어깨 무릎 머리 어깨 무릎 머리 어깨 무릎. 가져와야 돼.
비트 주세요. 쿵짝 쿵짝. 내가 첼로를 비트를 내가 가져와야지 비트에다 맞추려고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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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된단 말이지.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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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리듬을 가져와야 되고 리듬을 타야 되고. 근데 안 되죠. 뭐 발레리나도 안 되는데 그냥 연습해야 돼요. 연습을 하고 좀 마음에 그냥 내가 살던 거다. 머리 어깨 무릎 머리 어 머리 어 머리 어. 아이고 아니구나. 머리 어깨 뭐 머리 어 머리 어 머리 어깨 무릎 팔 머리 발. 당연히 클래식을 이렇게 하면 <laughs> 박자감을 내가 알고 있는 거다. 내가 살았던 거다. 걷는 박자다. 노래 들으면 이렇게 흔들리잖아요. 빠른 노래 나오면은 이렇게 되고 느린 나오면 리듬감의 문제고, 우선 멀게 보면 안 돼요. 판권사님들도 못하고 그 똑똑하신 분들도 못하고, 춤으로 박자로 몸으로 표현하시는 분도 못하고, 이거는 자기가 극복을 해야지. 근데 뭐 오히려 좀 악기는 좀 우습게 보자고. 악기 뭐 대단해. 음악이 대단한 거예요. 음악. 그래서 박자를 뭐 할 말이 더 있었던 것 같은데 까먹어서 지금 말을 질질질질 하고 있어요. 리듬은 별거 아니고 그냥 리듬에 맞춰서 노래하세요. 그러면 첼로를 하려고 하지 말고 쿵짝 쿵짝 엄마가 선 그늘에 쿵짝 쿵짝 똑딱 똑딱. 메트로놈 똑딱 똑딱 띡 띡 띡 띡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똑딱 똑딱. 15분 됐네요. 뭐 뭔가 빠진 것 같긴 한데 15분 됐으니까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구독이 늘지 않아요. 임연웅 테크닉이었습니다. 속상합니다.